아니 너무 건방진데 형님? 빼던지 빼던지 빼던지.
난 뺐어, 난 뺐어.
짜! 플래시 좆됐다! 나 소환!
아, 아이씨. 아!
<laughs> 도망가 도망.
야, 이 새끼야! 나, 나, 나 바로 계약 좀 해줘.
당연하죠 형님. 저는 진짜 이게 top은 존나 좋은 게 바로 계약할 수 있어. 이거 나오자마자.
아.
자!
아.
어 형님 사라졌어요!
<laughs>
형님. 와 뭐야 이렇게 볼리면 사라지네? 와 이게 top laner니까 이게 빨리 계약할 수 있어서 좋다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탑 칼리스타, 탑 루시안. 이거 원딜 대 원딜은 칼리스타가 제일 피라미드.
근데 형님 저만 해가지고 좀 무섭긴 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나 한번 따줄게 내가.
아 근데 이거 위쪽 아무도 안 봐주는 거 싫어해?
남았습니다.
내가 둘 다 봐야 돼? 아니 제드야, 아니 저기 뭐야 이거 씨발.
내가 갈게.
아니 나 몰라. 나 여기서 볼래 그러면. 나 여기서 보다 갈래. 아니 씨발 모르겠다.
아, 라인 가 있어.
라인 가 있어요? 형님 무리블루 시작하면 어떡해요?
예.
난 두려워. top은 이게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이렇게 소환된단 말이야.
여기만 막아줘.
이제 무빙 땡겨주고 한 무빙 다시 땡겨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형 bottom 라인 가도요. top은 저 갱도 회피하고 카오스까지 죽이는 남자. 그래 저
아, 그냥 저거 그냥 top 씨에스 그냥 삼 대 이십 나오는 거 보여줘.
근데 저만 돼요 형님.
아, 저마 가지고 쫄 사람이야?
아 씨발 이거 부, 익은, 익는 거 아니고 붙어가지고?
아, 나는 그냥 벌써 그려지는데 칼리스타가 일 렙부터 숨 못 쉬게 하는 거야.
아 근데 칼리스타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하긴 해요.
나 좀 늦었다. 조금 늦었다.
재활운동 이후에 첫 칼리스타입니다. 곧 진실이다. 카오스 승률 칠십 퍼센트예요 형님. 나 두려워.
아, 걱정하지 마. 이제 여기서 그냥 안착하는 거야.
와다는 척 오졌다.
나 그런 카서스 너무 많이 봤어.
연기력으로 연기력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다. 먹어봐. 라인 밀어도 되나? 카오스 위시장인데? 카오스 일단 위시작 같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카서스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사 렙 갈 거야.
역시 전자두뇌 밥.
보나 마나지.
아! 아 씨발! <laughs> 이걸 잘못 터뜨리다니. 어? 나한테 쫄지 않아.
제대로 해.
음. 와 상대 부패 물약이네. 원래 부패 물약 시장인가?
어... 몰라 나도.
아우 상남자처럼 하고 싶은데 저가 너무 무섭네.
아이, 남자 상남자처럼 해.
존나 그 미친 새끼처럼 할게요 그냥.
어, 그럼, 그럼.
저 고삐 풀린 사람처럼 할게요 그냥.
나 믿어, 나 믿어. 그래서 쟤 좀 때려놓으면 좋아, 근데.
다이브 하자는 건가요?
그치, 그치.
너무 무서워 근데 나.
Slow push, slow push.
Slow push? 형 근데 풀피 다이브도 돼요 혹시?
어, 나 이거 약간 나 어떻게 하고 싶냐면 지금 레드 먹고 짝골 먹고 알지?
오, 나 존나 세. 방금 존나 셌어. 세상에 제일 셌다면 그게 나일 거야. 일부러 오른쪽으로 라인 끌어가지고 슬로우 푸시 만들어버리는 진짜 미친 라인 컨트롤이 될 뻔했지만 실패해버리는 정말 아쉽구만.
피 좀 까봐.
오케이. 피 좀 까놨어요. 피 좀 존나 많이 까놨고.
<clears throat> 아, 뭐야. 내가 그냥 천천히 해야겠는데?
피 진짜 세상에 제일 많이 까놨어요.
어. 다음 라인에 할게 그러면.
너무 귀엽긴 하다. 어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형 근데 제 포션 다 빠, 저 포션 하나도 없고 쟨 포션 세 개.
빨리 푸시해, 푸시, 푸시.
대시 없고.
푸시해, 푸시해.
푸시 열심히 하는 중. 근데 mana 하나도 없어가지고 라인 밀기 좀 빡세 보임. 죽여놓던지. 볼리베어 사람을 찢는 볼리베어 보여줘. 카오스 아래쪽이다. 너 파밍 해봐. 파밍 해보던지. 파밍 해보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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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맛있게 먹습니다 형님 덕분에.
이제 집 가서 올라올 거야 아마.
형 그거 막 먹다 죽는 거 아니죠?
아, 그래도 top, 야, 그래 top 하지 않네.
그니깐요. 근데 이거 방풀러긴 하다 이거.
천천히 먹.
<clears throat> 아, 나 mana 있었으면 이거 킬각도 볼 수 있었는데 mana가 없었으니까 앞에 씻겠지?
이제 그거 올 거야 아마. 카서. 그냥 할까 그래도? 쟤도 오는데.
라인 밀어볼까요 그러면?
푸시해봐.
<clears throat>
어. 얘 카서스부터 봐도 돼. 카서스 잡을게 이거.
잡으세요 형님. 시원하게 잡으세요 형님. 라인도 밀었습니다 형님. 컷!
어허, 야, 이거지.
아 너무 귀엽긴 하다 근데. 아 쉬워요 쉬워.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 그니까, 그니까.
하나 같이 뜯으실 분. <clears throat> 아 너무 귀엽다. 근데 긴장을 좀 한 거 같긴 해요. 아 상대야 상대인지 긴장을 해야지.
아, 그치.
어 어 어 어 어.
그니까 그냥 압박이 다르잖아.
음, 압박 다르잖아. 세게 넣잖아 그냥. 한 대 더. 설마 돈 같이 먹지 않겠지?
제발 같이 먹어라.
와 씨! 이걸 같이 먹어?
나이스 샷.
백핑 찍었는데 죽으면 진짜 속상하지. 아니 이걸 어떻게 같이 먹어?
아, 그러니까 약간 설계가 다르잖아. 쟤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정글만 도는 거고.
아 텔포 아낄까? 아 나는 안 아껴. 아끼다 똥돼.
아, 첫, 첫, 첫 텔포는 무조건 복귀지.
음 핑크를 여기다 박아놔. 그리고 이거에서 이것도 터트려놔. 그러면 갱 올 데 없죠?
아, 네, 진짜 내가 설계대로만 되면 진짜 잘하는.
그니깐요. 그니까 라이너들이 받쳐주면 잘하는 스타일 형님.
그러니까 맞아.
역시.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잘 먹.
아재원딜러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아지 원딜러님 고맙습니다. 저도 역시 형님은 원딜러 옆에 붙어있을 때가 가장 빛나요.
아야. 아, 그니까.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 방금 약간 예측했는데 무빙 안 하네.
제드 간다. 육 레벨이야 제드.
어, 대시도 빠졌어. 어떡해, 어떡해, 대시 빠졌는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쟤도 오는데 어떡해. <laughs> 아, 너무 불쌍하다 근데 진짜로. 아씨, 저마 들고 저렇게 하면 진짜 화딱지 나지 근데 같은 팀 입장에서. 아,
아, 저 카서스를 보니까 아주 내 카서스가 생각나네.
바쁘다 바빠.
아, 저
어, 어. 아, 근데 원딜 이래서 안 하는 거야. 보여줘 짐승. 좋아, 거기서 좀 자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아, 괜찮아요.
피곤하면 쉬었다가.
궁 쓰기 아깝잖아.
음. 아, 근데 아까 전에 이 판을 뭐 다찌해라 말하라. 와, 나 진짜 감.
야, 칼리, 아, 카서스, 카서스.
아, 절대 안 죽어요. 저 태어나 죽어본 적이 없어요. 이러려고 핑크 박았어. 그리고 무빙 해주고.
너 구경 좀 해볼까?
아이씨. 죽여 놓던지 들어와봐. 아우, 이러면 마플 쓰지 그냥. 아, 너무 무섭잖아. 아, 이거 벽 안 걸리면 절대 안 죽지. 보셨죠? 아, 이게 카오스 벽만 피하면 되는데 이거.
아니, 카서스에 갱당하는 게 진짜 난 의아하다니까 진짜.
아니 그니까요. 아니 이거 어떻게 갱을 다네?
맨날 죽어, 맨날 죽어.
내가 핑크를 여기, 여기 박았기 때문에 안 당한 거야.
미치겠어 진짜.
아,
다르네 확실히. 역시 롤 더 넥스트에.
그니깐요. 아, 근데 형님 진짜 저희 팀이었으면 와씨, 롤더 넥스트 앰비션 든든하다.
<laughs> 아이아이 스물구, 스물아홉 살.
<laughs> 와, 화려한 경력 신입.
아, 스물아홉 살 강찬밥입니다.
아, 근데 진짜 저렇게 오픈한다고 하고 오픈 안 하는 한국인의 종, 종족 특성.
아, 전체 켜놨냐?
네, 아, 형 정체 안 특허예요?
아, 나 전체 안 켜. 나 채팅 보면 그 도, 조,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어.
그건 맞긴 해. 음. 여기 숨어있으면 진짜 인간, 인, 인정한다 이거. 와.
메라한테 배웠어. 메라가 이렇게 하더라고. 메라는 팀챗도 끄던데.
아니 그래요? 그건 너무 심한데요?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래도 팀챗은 그래도 재밌게 유쾌한 친구들 좀 많아가지고.
근데 맞아. 근데 적으로 도발하면 또 이기고 있을 때 도발한단 말이야 그런 애들. 아, 근데 여러분 호진이 형 뭐 라이벌이에요. 호진이 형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카오스 좀 안 보이는데 카오스 찾아주신 거야. 깝쳐도 되나? 이 대일 한다는 마인드. 아 씨발 큐 했어야 되는데 Q가 안 돌았구나 나. 근데 맞 재...
아, 이거 너무 시시한데?
어. 아, 근데 재밌는 애들이 있기 반면에 또 재미없는 애도 많아가지고.
아, 나 맨날 이런 게임밖에 없어. 아, 내가 좀 캐리하려 그러면 바로 오픈이야. 맞아?
그니깐요. 너무 귀엽잖아. 근데 루시안이 밀라고 해놓고 루시안이 오픈 안 한 거 보니까 지금 다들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네.
<clears throat> 일단 좀 더 해보자.
아, 카오스 bottom 쪽이다. 존나 열심히 게임하는 중 쟤네.
아, bottom 맞네, 맞네, 맞네. 졸래 열심히 하고 있네. 구라핑이었네, 저.
거기서 바로 죽어버렸는데 그냥 가가지고.
아, 카오스궁 너무 아파. 돌아가야겠다.
top dive 하자.
형님, 저희 꿀려면 먹으러 왔어요.
나 던져줄래?
mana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냥 죽여요. 알아서 안 볼게요. 뚜시 뚜시 뚜시.
오케이.
이야우. 안 봐요.
번개 새끼야.
뿡. 나는 심장을 찢어. 북극곰이야.
같이 먹어도 되나?
와, 아 먹어도 돼, 먹으세요, 먹으세요. 자연스럽게 먹어요, 형님. 든든하다. 이런 정글러랑 함께 하는데 와, 지는 top이 있어?
아, 밀어라. 너무 오래 걸린다.
와, 카오스 뭐해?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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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카서스 뭐해 지금? 어우 형님, 형님 사이렌 오지게 올리면서 들어가는데. 형님 먹으세요, 먹으세요. 제가 오를 끌고 있을게요. 제가 오를 끌고 있을게요.
아, 오케이.
나이스. 아 형님 괜찮아요. 제가 그 포켓몬볼 있거든요. 그냥 살아나올 수 있어요.
가자, 가자.
어?
나, 나 던지기 가능해?
돌아와라!
<laughs>
조이온대요, 조이온대. 아 씨발 나 죽겠다.
슬로우 걸었어, 슬로우 걸었어.
제발 제발 안돼.
아, 큐 끝났는데?
예, 여기 사막 입 돌아가요 사막. 아 볼리베어.
아, 이거 죽이고 땡겼어야지. 죽이고 땡겼어야지. 죽일 수 있었는데.
아 그냥 앞으로 가서 죽어버릴걸 이럴 거면은. 아씨 괜히 이거 볼리베어 호응해주다가 죽었네.
아, 없네, 진짜. 죽인 다음에 꺼냈어야지. 아, 이게 호흡이 이렇게 안 맞나?
그니깐요, 제 역부족입니다 형님.
감이 많이 죽었어, 확실히.
죄송합니다. 아 제 역부족입니다.
감이 많이.
아 내가 부족했다. 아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확실히 내가 부족했어.
좀 더 채찍질을 해야겠어.
감사합니다. 좀 더 잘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빨리 그냥 소환시켜버릴 거라. 볼리비아가 괜히 뭐 하려는 것 같아가지고 그 포켓몬볼 늦게 소환했는데. 괜찮아.
바텀에다가
음. 게임 너무 유리했어. 좀 재밌게 가자. 이러면 십오 분 컷 나가지고 영상 길이도 짧아. 어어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형. 세트 노플, 세트 노플.
알아, 알아, 알아. 갈게, 갈게. 카서스를 볼까 얘를 볼까 고민하고 있어.
카오스 노궁, 카오스 노궁, 세트 노플, 카오스 노궁. 보여주나 보여주나? 내 이름 찬밥, 강찬밥. 근데 잠깐만 좆됐다. 내 형 제드 일단 죽었고. 제드 컷. 그래 조이 오는 중. 타워 개꿀.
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안 맞아도 되겠다, 미니언.
대시. 거기서 지는 거 아니죠 형님?
아, 무기력하구만.
아 텔포 있긴 한데 한번 디테일 가지고 죽여버릴까요 혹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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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 준비됐어. 조이 지나가면 간다.
준비됐어 밥? 가자.
갈게, 갈게, 갈게. 얘부터, 얘부터. 엉덩방아, 이 새끼야. 평타.
근데 우리 팀 왜 다 죽었어요?
어, 야. 아니.
<laughs> 아니 우리 팀 왜 다 죽었어?
카서스 개사기야, 진짜.
와 아니 뭐야 우리 팀 왜 어떻게 하다 다 죽었대 이걸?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이거 조이 이거 막으려고 해? 그럼 난 주, 나는 안 봐줘.
내가 먼저 할까? 내가 할게.
수면도 빠졌는데 수면도 빠졌는데 수면도 빠졌는데. 빼던지 빼던지 봐주던지.
올.
조냐까지 빼버리기 개꿀. 도망가자 도망가자. 미안해 미안해. 아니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근데? 아니 너무 건방진데 형님? 빼던지 빼던지 빼던지.
난 뺐어, 난 뺐어.
짜! 플래시 좆됐다! 나 소환!
아, 아이씨. 아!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야, 이 새끼야!
보여줘. 이게 어그로 핑퐁. 이게 앰비션 프레이 어그로 핑퐁이야. 봤어? 와, 어그로 핑퐁 지렸어요 방금 형님.
이거 전령 써지겠지?
써집니다 형님.
가서! 오케이.
어, 써졌다 써졌다. 좋았다. 와, 방금 진짜 환상 진짜.
이러면 bottom으로 갈 것 같은데.
와, 우리 궁합 좋았어요. 뭐 저 저 bottom으로 갈게요. 애쉬 mid 쓰라고 하죠.
아, bottom 가자.
아, 내 형님 진짜 내가 궁 빨았는데 뒤로 날아가는 그런 겁쟁인 줄 알았어요 설마.
<laughs> 아, 나.
역시. 아, 난 믿고 있었어.
와. 머리는 그냥 뒤로 빠져나가는데 손이 그냥 앞으로 가네, 이게.
역시 형님 원딜러 옆에 있을 때가 가장 빛나요.
어, 그러니까.
근데 게임이 조금 이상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겠지. 아, 진 뭐하냐? 야야야야야야야. 뒤로 안 가?
너무 길들여졌어.
뒤로 안 가? 뒤로 안 가? 뒤로 안 가냐고. 뒤로 안 가? 그럼 걔랑 싸우던지
너무 많은데?
도망가던지. 그러면 박치기 하고 싶은데 박치기 안 당하네?
미드로 가, 미드.
아, 이게 박치기가 안 된다고?
아, 그동안 미드 가야지.
미드 압박도 안 된다고?
아래 세 명?
젠장.
아, 될 거야, 될 거야, 이번에.
오케이, 핑크 get. 아, 이 더블 하나 찍어야 되나? 시야? bottom은 이 대일 가능하긴 해요.
그러면
창? 형님 거기 이제 bottom 듀오 가요? 전 몰라요? 난 몰라? 어, 진? 뭐 하는데? 진 이거 먹고 싶어? 세트 불러 그러면. 세트 거기 없는데?
<clears throat>
아이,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늦지 않게 와. 근데 진공 킬 수도 있으니까 도망가자.
확실히 좀 조심하긴 해야겠다, 우리. 나, 나 현상금 때문에 좀 위험하겠는데?
게임이 조금 이상하긴 해요 형님. 카오스 이 킬 들어가면서 게임 이상했어. 내가 보기엔 bottom 뒤태 땄을 때 우리 팀 안 죽었다? 그럼 꽁승. 근데 우리 팀이 다 죽었기 때문에 게임이 좀 이상해졌어.
아, 성장이 좀 멈췄다, 내가.
아이,
너무 놀았나?
너무 돌아다니셨나? 아, 내가 바, 내가 위, 내가 딸라인 가는 게 낫나?
어, 아, 내가 캠프를 좀 비우면서 해야 안전빵이긴 한데.
<clears throat> 어, 제드가 사이드 못 미나? 아, 나 그냥 bottom 있고 싶은데? bottom 쪽 내가 보면 시야 좀 잡아주고 딱 bottom 타워 밀면 그냥 이기지 않을까요 형님?
아, 점멸 없는 애들 좀 노려봐.
이야. 아, 세트 근데 플래시 돌았네?
쉬고!
찌우. 플래시 없는데 보여주던지. 죽였다 죽였다. 들어가. 어, 마중 안 나간다.
점멸 없는 애가 많아, 지금.
세트한테 플래시 당하면 나 죽나 이거?
점멸 없는 애가 아까 카서스랑 조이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무섭게 해? 아 이 두 명이야 혹시? 카오스 있는 건가?
top 죽인다 이거. 잘 보고 있을게. 어 뭐야?
쟤도 궁 없는데 죽일 수 있어요 그걸?
아, 궁이 없구나. 궁이 없구나. 음.
노틸러스 왜 피 안 채우고 오는데? 와드도 하나인데 그냥 집이나 가 친구야. 생각하는 서부터 생각해! Thinking thinking! 아니 나 혼자서 다이브 안 당해 진짜. 제가 와드 채우고 라인 어 이거 지우러 가야겠다. <clears throat> 근데 잘하면 오히려 치팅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방장이 더 말을 합니다.
완벽해.
어 top solo kill? Top solo kill?
어 노점멸.
땄나?
점멸 없어 점멸 없어.
어 죽었다!
<laughs> 내 킹각성 가야지 킹각성.
씨발 셋이서 대기할 줄은 몰랐다. 와 나 일부러 조심해가지고 왼쪽 붙어서 싸우는데 이걸 그냥 죽어버리네. 죽, 죽여버린다고?
잘 좀 해봐. 지금 위험해.
안 위험해. 하나도 안 위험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나중에 다 죽일게요. 제가 활약하기 위한 발판 정도를 만든 걸 뿐. 어? 제드 형 화신 너무 냈다.
루시안 노플.
여기서 잠깐 세트 플래시를 빼낸 사람 있다고?
카서스도 물려도 노플일 텐데.
그게 나야. 근데 애쉬가 미드에서 한 번만, 한 번이라도 안 죽잖아요? 그럼 게임 이겨요. 근데 한 번 죽으면 애쉬 탓. 아 핑크 사야겠다 이제. 제드야 너가 갈래? 내가 top으로 갈게. 제드가 잘하는 것 같아. 제드한테 사이드 밀어주자.
음.
<clears throat> 용타임 때 기가 막히게 텔포 돌거든요. 미친 합류 갈게요. 나 근데 씨에스 왜 이렇게 났냐? 오케이.
애쉬궁 때마다 좀 노려봐야겠다.
잔반 남겨주는 스타일.
아 이게 top라인 안 가도 되는데 그 그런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예요 형.
아.
이거 라인 구려진 라인. 그리고 제가 먹을 데가 없고 텔포도 있어가지고 금방 합류 갈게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 이게 안 먹혀?
아 나는 망감 나오는 타이밍이라.
Bottom 존나 오지게 싸우는 중. 근데 조이 아마 조냐 없어서 죽을 예정. 역시나 죽어버렸죠?
오 예측과 점멸을 써도 죽는 각으로 던지네.
네. 아 여기 씨발 너무 깜깜하다 그냥 진짜로. 내 앞길이 아닐까?
<coughs>
게임 소리 너무 작다고요? 백으로 키워.
합류하던가. 나 던져줘.
<clears throat> 아 바로 갈게요 형님.
난 내가 앞점멸 들어가는 거 빼주던가.
아 근데 형님 상대 이거 두꺼비 뜨는데 이거 가야 돼요?
<clears throat> 아니야 top에 있던가 아니면은.
아 top 그냥 쭉 밀어버릴게요 그냥. 인생 끝까지 밀어버리려고요. 아 씨발 이거 먹어도 되겠지? 먹어도 돼. 먹고 죽, 먹고 죽어 그냥.
아 나 진짜 블루 먹는 제드가 제일 싫은데 잘하고 있으니까 줄게.
와 근데 형이 삼 킬 영 됐으면은 형님이 그 자기 소유를 그 주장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 더블유 깔아놔야겠다.
아 내 블루 하나 때문에 게임을 걸고 싶진 않아.
미안해.
너다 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했잖아.
불리하면 top을 가지.
아니 이 새끼 아까부터 호시탐탐 노린다니까. 내가 더블유 진짜 잘 찍었다 근데.
허니밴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허니님 몇 개 고맙습니다.
불리해서 그래 불리해서.
전사의 희망 돌아와요.
응 안가? 핑크 어디다 막아놨지? 아, 여기다 막아놨구나.
왜 안 나와? 봐 이게 나올 때 됐는데.
아 근데 상대가 너무 잘 안 나온다 밖으로. 우리가 너무 빡빡하게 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아니 불리한데 왜 안 나오냐고.
아니 좀 나와서 싸워봐.
불리할수록 나와야 돼요.
어?
그래야 뭐.
불리할수록 나와서 뭔가 해보려고 해봐.
그러니까 제대로 가르치란 말이야.
아 진짜.
지금 안 되겠어 여기.
그러니깐요. 롤...
허니밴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허니들 열 개 고맙습니다.
롤더 넥스트에서 제대로 가르쳐야 돼.
돌아와요 희망의 전사.
오케이 그럼 돌아갈게요. 로아의 전사로 간다 이거.
이렇게 정글 털리면 답 없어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정글 계속 빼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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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빼먹어.
이걸 목숨 걸고 지키란 말이야.
그래 나 우리 정글 빼먹을까 하다 그냥 앞쪽 정글로 가는 가는 중 가는 중인데 가는 중인데 가는 중인데 가는 중인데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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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좀만 버텨보는지.
뭐야 여기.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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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와.
뒤로 플래시. 코코키 청
가야 되나? 에라 모르겠다 가자. 무빙 무빙.
일단 카오스 궁 떨어질 거고. 아 여기서 하면 입 돌아가고.
오케이 승전보 나이스.
아우 조이 없었네. 조이 수면은 피해주고.
자 엉덩방아 제대로였다.
아 나 개 같은 거지. 귀찮게 귀찮게 귀찮게. 어 근데 탑, 탑 칼리는 이거 템 이거 아닌가? 다른 템이었나?
아니 그렇게 가던데? 몰라. 뭐 가봤자 구인수 아닌가?
어 약간 그거 가지 않아요? 그 퀸이 가는 거
어 뭐야 이거? 어? 아 훗날 단 거?
터트려버려. 그거 뭐 단검 피칼. 아 피칼이구나.
훗날 단 거? 아 피피칼날? 어 피피칼날.
피피칼날. 아니 top라인 왜 이렇게 쓰레기야? 나 안 건드렸는데. 이거 먹고 그냥 두꺼비 먹으면 되겠다.
아 라인에 집착하지 마.
맞지 맞지. 라인에 집착하는 시대 지났지.
허니밴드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전사가 왜 원딜해요?
킬 따는 시대야 킬 따는 시대.
마검사인데요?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이거 너무 아!
일어나. 아! 오!
가스공 없지. 맞다. 절대 안 죽지. 수면 밟아서 죽어버려 나는. 아씨 너무 다는 거. 레드러스피 금방 차죠?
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치던가 바로 치던가.
마음껏 뛰어놀아 마음껏 뛰어놀아 마음껏 뛰어놀아 뛰어놀아 뛰어놀아. 아 근데 순간 아 나 수정구가 제대로 안 써져가지고.
아, 이 느낌 없네. 이거 바론 치고 있어야지 이거.
하, 쉽다. 여기서 게임이 쉽다.
아 뭐야. 아 너무 이지해. 진짜 제대로 하니까. 그러니까 내 설계대로만 되면은 나는 설계대로만 되면 진짜 잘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라이너들이 정상이면 형님이 더 날뛰는구나.
전판은 전판은 너무 너무 우발적인 상황이 너무 많이 있어.
그렇지.
어 어쩔 수 없이 상대 카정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 개 같은 상황.
그러니까 형님 너무 멋있어. 명품 리더. 그러니까 리더 같았어요. 명품 리더십 드릴게요.
아 점수가 왜 그대로지? 아 씨. 오늘 마스터 찍겠다가 망했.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어, 아 들어가.
수고하세요.